아이고, 리철롱 감사합니다.
제한속도 확인 후 안전운행하세요.
<laughs> 근데 저건 어쩔 수 없지. 아, 전방주시 태만이 될 수밖에 없네. 아, 저거는 좀 애매하긴 하네. 저도 이런 거 가능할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들 무슨 주제든 진짜 이거 싹 다 갖다 붙일 수 있음 진짜. 아, 이런 거 쉬울 것 같은데? 해볼까? 아, 자, 네, 해볼게요. 여러분들 제 메모장 켜서 한번 해볼게요. 예. 무조건 죽는 결과로 해볼게요. 수닝님이 막내라면, 아, 별로 뭔가 그런 느낌이 안 와닿는데? 아, 수닝님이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아, 오케이. 수닝 누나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이뻐짐. 이뻐지면 주변에서 대시가 들어옴. 주변에서 대시가 들어옴. 예, 놀게 됨. 생방송 시간에 놀러 가고 클럽을 감. 클럽을 가게 돼서 멤버에 잘림. 멤버에 잘리면 수익이 없음. 수익이 없으면 음식을 못 삼. <laughs> 음식을 못 사면 살이 더 빠짐. 살이 너무 빠져서 못생겨짐. 못생겨지면 애인이 없음. 애인이 없으면 결혼을 못함. 결혼을 못하면 자식이 없음. 자식이 없으면 나 혼자임. 나 혼자면 우울하니까 우울함은 병임. 병은 죽음. 예, 죽었습니다. 예, 와, 힘들게 죽였다. 와, 야, 이건 좀 힘들었다. 이건 진짜, 이건 좀 강적이었다. 정면. 오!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뭘 하고 있는 것 같긴 하. 뭐야, 왜 죽어? 아, 숨. 아, 이 새끼 물고기였지. 잠깐만. 이 새끼 물고기였지. 아, 오케이. 아, 순간 진짜 청룡인 줄 알았다. 오케이. 아이, 파랑이님. 아이, 또 4,500원 감사합니다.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뭐? 아니 어제 근데 이제 부엌을 가는 거야. <laughs> 부엌을 가는데 물 마시려나 보다 했지. 근데 소리가 보통 물 마시면 이런 소리가 나잖아. 근데 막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좋은 소리였나?
뭐해? 이러고 봤는데 아니 컵이 없네? 막 이러더니 정수기에 <laughs> 정수기 이렇게 쓰면 손으로 싹 받아
<laughs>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
아, 그래도 멋사 정상적이네. 아니, 난 또 뭐 이상한 개짓거리 했을까봐 깜짝 놀랐네. 아.
은별이 발언에 대해서 제가 좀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손으로 물을 마셨다고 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손으로 마시지 않았어요. 거기 위에 병뚜껑이 있길래 그 병뚜껑에다가 따라 마셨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더 이상하지 않나? 근데 그래도 다른 사람 집에서 병 뚜껑으로 그 물 처먹는 게 둘 다 <laughs>
아니, 전 도구를 썼어요. 그게 이상해? 아니, 컵이 없는데 어떻게. 그래서 딱 4번 떠 마셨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긴 하네. 병 뚜껑으로 4번 먹으면 그게 물 먹은 거냐? 호록호록. 아니, 뭐 컵이 없었다니까. 뭔가 뭐야? 파피야! 파피야, 왜 그래?
파피야! 파피야! 나 돌아갈래! 파피 빡쳤다. 왜 화났지? 왜 화난 거지? 인형을 만들어줬는데 파피가 화났어. 어씨, 죽었어. 파피 왜 빡친 거지? 왜 뭐 때문에 화난 거지? 마음에 안 만들게 만들어서 그런가? 이제 음주도 하는 거야, 승철이? 야, 그래서 방송에서 악행이랑 악행 다 짓는구나 진짜. 승철아, 일종 취소다. 와.
중력이 제 시간에 왔어요. 아우, 너무 잘했어.
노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치야.
아, 맞다, 맞다.
아고 이뻐.
중력아, 이쁘님이 미안하대, 사죄한대.
사과 똑바로 하세요 진짜. 이거 못 넘어갑니다.
우쭈쭈쭈쭈 말고 아이고 이뻐 이렇게 했어줘야지.
그치, 아구 이뻐했으면 얼마나 웃겼을까.
어? 어, 그래.
그래.
우쭈쭈쭈쭈라니까 가버렸잖아.
그래.
아니 해달라고
잘못했지?
사과해!
해서 막
아니, 아니, 됐고, 다 됐고 잘못했어?
정말 죄송하게 됐어요.
그러면 검은 화면에 죄송합니다 띄워놔 빨리. 검은 화면에 죄송합니다 띄워놔.
빨리 해명하겠습니다. 방제로 바꾸고 빨리 하세요.
빨리 빨리 대국민 사죄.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저번 주에 노쇼 당한 건 전데 왜
와!
아, 지랄하지 마. 늪지대 청원 올리기 전에 빨리 죄송합니다 해.
아, 빨리 사과하세요 진짜.
안 되겠다.
놈이냐고.
늪지대 청원 올려야겠다.
와, 이거 내로남불 시작됐다 이뻐 누나.
아니 늪지대가 아니잖아요.
와.
안 되겠다.
와.
안 되겠다. 멤버 신청부터 다시 해.
빨리 허리 90도, 허리 90도로 빨리 하고, 예, 사과하셔야 되거든요.
멤버 신청 영상부터 찍자.
인준씨, 저 방송 중인데 돈 좀 빌려주세요. 아, 그 제가 카드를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그 분실 신고를 했는데 그 결제가 안 돼가지고요. 아, 저 그 중고 상점 매니저 돼가지고 그 진가를 발휘하는, 그러니까 그 물건들의 그 진가를 발휘해서 이런 고양이가 좋아하는 곳을 발견한 강아지. <laughs> 아, 개귀엽다. <laughs>
항상 한 손은 내가 너 손을 잡을 수 있게.
아!
근데 악어님 왜 무표정으로 있어? 웃는 게 더 예쁜데. 웃어봐.
아, 하지 말라고!
미친 마크 캐릭터. 당신은 정말 피곤하겠습니다.
아! <laughs>
왜냐면 당신은 매일 빠짐없이 나의 머릿속을 돌아다니니까.
아, 야, 너 그런 멘트 어디서 배웠어? 너 그러니까 여자친구 안 생긴 거야.
머리!
아, 아니야, 아니야.
참 열심히 살았다. 본인 과거입니다. 견디세요. 아니 저게 뭔데? 왜 근데 저거 누가 왜 이제 올라와 저게? 밥 알갱이에 토핑을 박았다고?
네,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좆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멋사랑 왜 다 진지하냐 음식 먹고. <laughs> 누구 진짜 무슨 장례식 온 것 마냥 다 좀 엄중한 분위기네.
이건 그냥 씨발년이야.
아, 진짜 그게 웃기긴 하네. 야, 우린 깐부다, 우린 깐부다 맞지?
깐부, 깐부, 깐부.
오케이, 깐부, 깐부, 깐부. 우리 서로 좋게요. 내가 뭐라고 했지? <laughs> 사람을 믿어? 내가 뭐라고 했지?
야!
일단 깨끗이 씻어주자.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 필요 없네.
아저씨 좋아한다.
근데? 문?
수상에서 밥을 처먹어.
팔이 꼈어. <laughs> 아, 팔이 꼈어. 아, 됐다. 아. <laughs>
행복하면 됐지.
야, 중력이 뭐 하는 거야?
아저씨 깨끗하게 청소해줬어.
저기 씻고 있는데?
아, 그래?
아저씨 불쌍해.
<laughs>
잡지 말고, 잡지 말고. 그 이어폰이 보통 요런 데서 착! 아니네. 들어가. 요런데 이어폰이 없는 것 같죠? 보자. 가방에 있나? 내가? 영감님 혹시 제 이어폰 보셨? 아, 여기 있나 보네. 오, 야, 진짜 있네. 오! 오!
아,
램프 들어왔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뭔.
해체 중.
해체 중, 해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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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우리 방금 포지션이 너무 거지 같았다.
뭐냐고!
아, 존나 섹시하다.